여러분들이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를 따로 드시려는 목적이 항암 효과를 기대하며 드시는 것이고, 제가 제품 조사를 쭉 해보니까 나이아신아마이드 고용량 제품이 약 38개 정도 있었습니다. 가성비 1, 2, 3등을 추천드리고 한 번에 고용량 먹어야 되는 분들이 계시다면 1등 하나 뽑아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양과자입니다. 구독자분들께서 비타민 B3 형태 중 나이아신아마이드 리뷰를 좀 해달라고 요청을 주셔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가성비 있게 나이아신아마이드를 구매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제품 조사를 쭉 해보니까 나이아신아마이드 고용량 제품이 약 38개 정도 있었습니다. 제가 모든 제품을 다 업데이트해서 본 것은 아니기 때문에 혹시나 여러분들이 다른 데서 이 나이아신아마이드 제품을 새롭게 발견을 한다면 제가 오늘 뽑은 1등이랑 그리고 2등, 3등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그것만 비교해보면 그냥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바로 나올 것 같거든요. 일단 함량을 보면은 250, 500, 1000, 1500mg 등 다양한데요. 500mg으로 구성된 제품이 가장 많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를 따로 드시려는 목적이 항암 효과를 기대하며 드시는 것이고, 그러한 연구가 약 500mg 두 번 먹는 방식, 일부 연구는 1500mg 한 번 먹는 방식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500mg 제품 중 가성비 1, 2, 3등을 추천드리고 1500mg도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는 1등 하나 뽑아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할게요. 조사한 38개 제품을 총 알수, 가격, 한 알당 나이아신아마이드 함량, 그리고 500ml 섭취 시 가격을 계산을 해봤습니다. 원료는 나이아신아마이드도 있고요. 나이아신 그 형태 중에서도 홍조에 대한 부작용이 없는 이노시톨 헥사 니코티네이트도 있더라고요. 일단 여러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에는 임상 결과도 있는 나이아신아마이드 형태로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그 외에 첨가물도 조사해서 적었고요. 일단 500mg당 가격이 저렴한 것부터 비싼 순으로 쭉 줄을 세웠습니다. 다행히 나이아신아마이드 형태가 저렴한 쪽에 포진이 되어 있었고요. 이노시톨 헥사 니코티네이트는 좀 비싼 가격으로 포진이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나이아신아마이드를 먹으면 되니까 다행인 거죠. 그럼 1, 2, 3등 한번 뽑아 볼게요. 먼저 한 캡슐에 500mg 제품부터 뽑아 드릴게요. 가성비 1등은 D 제품입니다. C가 좀 더 저렴했지만 C 제품은 서방정, 천천히 녹는 형태로 만들어졌는데 첨가물에서 폴리소르베이트가 있어서 저는 탈락시켰어요. 그리고 영양제 브랜드 측면에서도 저는 D가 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D가 1등, 250캡슐에 10,000원 중반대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한 알에 60원대로 섭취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아이허브에서 할인 행사할 때 사면은 더욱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가성비 2등은 해외 좀 듣보잡 브랜드들은 좀 빼고요. H 제품으로 뽑았습니다. 100캡슐 제품이라서 알수가 좀 부담스럽지 않은 장점이 있었고요. 200캡슐이 좀 넘어가면은 여름철 같은 경우 변질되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이 변질이 잘 안되는 영양 성분일지라도 그래도 좀 캡슐색이 변한다든지 찝찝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일을 자주 겪는 분들이라면 이런 2등 100캡슐 제품이 좀 더 복용하기에 편할 수 있습니다. 지금 80원대에 구매가 가능한데 이 역시 할인 때 구매하면 더 좋은 가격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한 통에 10,000원도 안 되는 가격이라서 부담이 적은 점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가성비 3등은 I 제품 240캡슐에 2만원 초반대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역시 한 알에 80원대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1, 2, 3등 세 가지 제품이 가성비가 좋으니까 1, 2, 3등 그렇게 순서대로 따지지 말고 일단 품절이 된 게 있는지, 그리고 이들 중에 할인을 하고 있는 상품이 있는지, 그리고 나한테 이 한 통에 들어있는 알수가 어떤 게 적정한지 이 정도 고려해서 이 세 개 중에 편하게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쉽게 구매할 수 있는 링크는 아래 댓글 상단 고정에 남겨드렸으니까 그곳에서 어떤 제품에 대한 정보나 가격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가격을 제가 주기적으로 체크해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새로 구매하실 때는 다시 한번 확인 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고용량을 한 번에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B 제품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게 고용량이다 보니까 가성비가 함량 대비 따지면은 제일 좋아요. 일단 한 캡슐에 1500mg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한 번에 고용량 먹어야 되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제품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100정이 들었고요. 10,000원 중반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나이아신아마이드 나는 얼마나 먹어야 할까? 임상실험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암 쪽으로 효과를 봤던 임상실험의 섭취 용량은 500mg씩 하루 2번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아침 저녁이든 점심 저녁이든 하루 2번 드시면 되겠고요. 2g까지는 무리 없이 섭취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좀 조절하면서 높여보시는 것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나이아신아마이드 섭취 타이밍을 한번 알아볼까요? 나이아신아마이드 같은 경우에는 수용성이고 흡수에 있어서 이 위산의 영향을 많이 받지 않습니다. 따라서 공복에 먹어도 된다는 거예요. 요즘 간헐적 단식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아침 공복에 먹으면 흡수가 안 되는 영양제가 되게 많거든요. 하지만 이 영양제는 괜찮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내가 공복에 먹었는데 뭐 좀 위장이 좀 불편하고 속 쓰리고 아니면 캡슐이 좀 달라붙어 있는 느낌이 들고 이런 불편감을 유발을 한다면은 그때는 식후 드시면 됩니다. 보통은 식후에 많이 드시기 때문에 식후 드시는 거를 일단 기본으로 추천드릴게요.
자, 오늘은 항암 효과가 있다는 나이아신아마이드 영양제 리뷰를 했습니다. 아마도 나이아신아마이드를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NMN도 아실 거예요. NMN은 항노화 효과를 가지는 영양제죠. NMN 같은 경우에는 시르투인 단백질을 활성화시켜서 항노화나 장수의 어떤 효과를 기대한다고 한다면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시르투인 단백질 활성을 좀 억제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 대신 항암 효과가 있죠. 그래서 항노화냐 항암이냐, 여러분들은 어디에 더 초점을 맞추고 계신가요? 아마도 이 영상을 찾아봤다면 항암 쪽에 초점이 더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둘 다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좀 많이 했는데요. 임상 연구가 따로 되지 않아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냥 이론적으로만 따져보면은 아침 공복에 이 NMN을 먹고 점심 저녁에 이 나이아신아마이드를 먹는 방법은 이 두 가지 효과를 다 볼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뭐 어떤 PK 측면, 그러니까 이 뭐죠, 반감기 뭐 이런 것들을 따지고 얘 효과가 최대되는 시간 뭐 이런 것들을 따져보고 했을 때 아침에 그런 효과를 누리고 점심 저녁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 효과를 누리고 이렇게 하면은 둘 다 볼 수 있지 않을까, 일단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두 가지 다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저도 고민을 해보고 찾아본 후에 알게 된다면 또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